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직장인들 중에서 디벨롭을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여러분의 왕과장. 여러분, 이거 촬영이 전에 이거 했다가 요즘 안 했는데 너무 좋다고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요걸로 그냥 출근길에 디벨롭 콘서트, 디벨롭, 개발하다, 발전하다 뭐 그런 의미인데, 제가 2023년부터 건물주분들이나 혹은 자신의 인생에서 어떤 계기를 가지고 디벨롭 하시는 분들을 한 자리에 모셔가지고 얘기를 듣는 시간이에요. 제가 운영하는 카페나 단톡방에서 아니면 제가 뭐 상담을 했거나 아니면은 제 수강생분들 중에서 신축을 하셨던 분들을 모셔가지고 그분들을 연말에 강의장에 한번 세웁니다. 멋진 강사님들보다도 일반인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얘기하는 것들이 너무 뜻깊은 자리를 가졌습니다. 우리랑 같이 평범한 사람들이 왕과장 때문에 강의장에 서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번에도 섭외를 잘 하긴 했지만은 첫 번째는 이분 평범한 주부예요. 타이틀은 평범한 주부인데 제가 봤을 때는 평범한 주부 같진 않아요. 10평 임대 아파트 신혼집에서 시작해가지고 지난주에 100평 단독주택 준공을 접수했습니다. 물론 저는 그분 가가지고 이제 집도 구경하고 영상도 찍고 했는데, 아니 어떻게 10평 임대주택에서 그렇게 100평 단독주택을 지으셨나요? 그래서 뭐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분양권 그런 것들 투자하시면서 스텝을 하나하나 밟으셔가지고 두 아이의 엄마이면서도 재테크를 너무 잘하세요. 이 자리에 나와서 한번 평범한 사람도 건물주가 될 수 있는데 그 잘한 구 케이스를 저희한테 좀 왜냐면은 나만 혼자 충분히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거를 굳이 내가 나가서 얘기한다고 한들 오히려 뭐 투기꾼이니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상한 얘기를 듣는 게 더 많기 때문에, 하지만 긍정의 영향을 좀 나누고 싶고자, 그래서 이번 디벨롭 콘서트는 2025년도 역시 11월 20일, 11월 셋째 주, 넷째 주 시작하고요. 이번이 벌써 3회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던 평범한데 평범한데 결코 평범하지 않는 두 아이의 엄마, 10평 임대주택에서 100평 단독주택을 지은 그 100평 단독주택 가봤는데 정말 대단해요. 어떻게 대단하냐면은 골프장 부지 내에 택지를 분양받아서 화장실에 앉아가지고 바깥에 field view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샤워하면서 사람들이 퍼팅을 어떻게 하는지 마지막 홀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입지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저도 외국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정말 한국에도 그런 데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고, 그런 데를 우리가 어떻게 차곡차곡 스텝을 밟아서 결국엔 건물주가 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는 거예요. 제가 하는 것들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신축 투어라는 것도 그 수익형 건물 원룸 같은 데서는 신축 투어 같은 거 안 하거든요. 보통 명장이 지은 거나 호텔, 멋진 건물 같은 것들은 신축 투어 같은 걸 해요. 유료로 가서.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래도 올해 신축 투어 한 6, 7번을 한 것 같아요. 직접 현장에 가서 건축주한테, 저 말고 건축주한테 얼마 들었고 어떤 민원인지 그런 것들을 진행하면서, 물론 제가 많이 배우죠. 제가 많이 배우고 여러분들한테 그런 자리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그리고 한 번 더 나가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귀동냥 하면은 아, 이게 정말 진짜로 되는구나. 평범한 우리 직장인들도 사업하시는 분들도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선의의 영향력을 나누어 가지려는 것 뿐이지, 이런 자리를 마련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카페나 단톡방 운영하면서 한 해 동안 망년회 같은 스타일로, 그러니까 디벨롭 콘서트가 끝나면은 가까운 호프집에 가서 맥주 한잔 마시고, 아, 올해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자리에 오셔가지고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 1년 동안 어떻게 투자했고 어떤 발전을 했는지 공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 세 번째는 내일 또 출근하면서 매일 하나씩 올리고 싶어요. 편집을 최소화해가지고 생으로 한번, 뭐 제가 편집을 한다고 하는데 별로 편집 하나 안 하나 조회수는 비슷하더라고요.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 발전하는지, 평범한 사장님들이 어떻게 사업으로 성공하고 대박의 길을 가고 있는지를 나눠드리면서 저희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많죠. 그런 분들 뭐 꼰대 입장에서 아니면 MZ 입장에서, 그리고 건물 두 개 운영하는 직장인으로서 그런 얘기를 많이 공감하고 나누면서 그렇게 영상을 올리려고 또 작심했습니다. 제가 여기 없어도 영상은 남을 테니까는 그런 것들을 기록하면서 나누고 싶습니다. 궁금한 것들, 이분은 어떻게 100평 단독주택의 건물주가 되었는지 궁금한 것들 알려주시고요. 사실은 진짜는, 왜냐면은 이렇게 온라인으로 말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습니다. 건물의 이자 돈을 벌기 위해서 출근하고 있는 왕과장. 다음 편에는 나머지 분들이 어떻게 오시는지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은 CEO 그리고 두 개 짓고 세 번째 짓는 그분도 그냥 주부세요. 네, 그래서 2023년도에 건물 두 개 지으시고 어떤 일들이 있는지 들어보고, 세 번째 건물은 또 왜 지으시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공재개발에 신축을 지은 왕과장 이야기까지 보다 빠른 소식을 제일 먼저 듣고 싶으시다면은 조댓괄 눌러주시고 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감사합니다. 왕과장입니다.